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오늘 누구든지라고는 말을 씁니다. 사람들은 사람을 차별해서 구원받는다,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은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옛날이나 지금이나 옳고 그름을 많이 따집니다. 선악과지요. 옳으면 구원받고 그르면 심판받고. 근데 그 기준도 자기들이 정해요. 자기들이 옳으면 구원이라고 그러고 자기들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초월해서 우리를 구원합니다. 심지어는 종교 때문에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신분 때문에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인종 때문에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더러운 사람들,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다고 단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은 그가 누구든 무엇을 하든 어떤 사람이든 심판받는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오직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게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구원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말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믿으면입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 믿으면 나무에서 진액이 흘러가듯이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일한 우리의 구원의 방주입니다. 노아 시대에 심판의 비가 내릴 때에 준비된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다 구원받을 수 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지만 누구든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를 구원하신 걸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고는 사실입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이라고 하는 이 큰 축복에 동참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이제는 우리는 새 사람이다, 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이 구원을 말씀하실 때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수가성 우물가 여인의 과거를 주님은 묻지 않고 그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삭개오가 과거에 남의 돈을 많이 착취한 세리장이었지만 주님은 구원받고자 하는 삭개오의 과거를 묻지 않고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평생 못된 짓만 하다가 십자가에서 죽는 강도도 제가 낙원에 가기를 원합니다 할 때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과거가 있지만 예수님은 과거를 묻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해 주신다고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의 과거를 붙들고 거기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네가 과거에 이런 죄를 지었지, 네가 과거에 이런 실수를 했지, 네가 그것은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자꾸 주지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불구하고 과거에 나오지 못해서 거기에 머물러 살게 하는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았음에도 과거에 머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면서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참 과거에 애굽에서는 이랬지, 뭐 이런 일이 있었지, 이제 그쪽으로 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들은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뒤에 건 잊어버리고. 왜? 이미 우리의 과거는 청산됐기 때문입니다. 해결됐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과거를 완전하게 깨끗하게 해결해 주신 걸 믿고 오늘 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보라, 이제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지만 우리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사람들은 마귀에게 속아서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완전히 구원받았다는 믿음을 갖지 못하고 뭔지 부족해서 아직은 이루지 않아서 라고는 생각을 가지고 과거에 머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또 하나 특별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할 때 우리 육신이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고 우리 영혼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은 우리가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우리 영은 하나님의 영으로, 영원한 영으로, 깨끗한 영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존재입니다. 여러분, 육신과 세상을 보지 마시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된 영을 보면서 그 하나님 말씀을 믿고 앞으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새로운 피조물한 사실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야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마귀와 죄와 세상을 넉넉히 이긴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과거의 죄인이 아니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복받은 존재입니다. 이 사실에 감사하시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과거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들이지만 예수 피로 깨끗하게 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는 옛날에 실수하고 잘못했던 과거에 머물지 말고 새롭게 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당당하게 믿음으로 나갈 때 앞서간 선지자도 주의 종들이 그리했던 것처럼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의 아들, 딸로 대우하시고 인도하시고 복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